From the top, let's go. What? What? Here we go now. Batman scoop on the mic. Mix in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오늘은 에프씨모현 브이로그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나, 나랑 무슨 꼴?
One, two.
안녕하세요.
조우진 배우다.
네?
배우.
아니, 아니, 안 닮았어요. 진짜 안 아니, 아니, 아니.
닮았어요. 통키.
예.
이 공을 왜 피하나?
저 안 피했습니다.
피합니다.
예, 안 피합니다.
공이 무섭습니까?
아니요.
근데 왜 피합니까?
안 피해.
피했습니다.
우리가 피하는 걸 몇 번을 봤는데.
갈매기.
예? 갈매기.
좋아 좋아 좋아. 어? 이게 막아! 빨리 뛰어. 좋아. 좋아. 야. 뺐지? 가슴만 돼.
갔을 때! 몇 번? 두 명? 아! 마지막! 어? 다시 와! 너 다시 와!
또 오늘 훈련 이긴 소감이 어때요?
어, 좋고, 어, 상대팀, 일단 저희 팀 선수가 상대팀의 사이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지우 선수 오늘 진 소감이 어때요?
네? 괜찮습니다. 다음에 또 하면 되니까.
어떻게 생각하는가?
할 말이.
형제 경기를 한번 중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그 무릎으로 골대 맞추기 트롤해갖고
홍찬이 형의 골. 에프씨 모현 일 학년의 롤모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수 선수?
저는 서우영우 선수.
우영우요? 뭐라고요?
서우영 형.
어, 누구예요?
진우 형.
진우요. 준서 씨 누구예요?
동환 형이랑 유찬이 형. 현진이 형.
강인 선수의 롤모델은
저 우영이 형이요.
이유를
싫은데요. 대현 선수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가?
진, 진 거에 대한 오늘 훈련.
뭐?
진
때문에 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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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문에 졌다고요.
네.
하지 말라고요.
선우 선수 이긴 소감이 어때요?
매우 좋아요.
태환이 잘생겼다.
야, 인터뷰 좀 해봐.
오! 오!
아, 인,
개잘 나와, 개잘 나와.
아, 인터뷰 좀 해봐, 인터뷰. 아, 나 말고.
왜 이렇게 얼빡샷을 해?
응? 물 먹고 보여줘, 형.
얼빡샷.
원샷?
응. 안 돼? 백주선의 땡길충.
땡겨줘요. 잘 안 보여주는 땡데.
빨리 해요, 빨리 해요.
안 보고 싶. 보고 싶죠? 부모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사랑해요.
지우 선수는 선크림 안 발라요?
저는 안 바릅니다.
왜요?
저는 땡게가 되기 위해. 오늘 몇 골 넣을 거야? 원 헌드레드! 응, 아니야.
아, 상현아, 일 대일 어떻게 된 거야?
꺼꺼찰라 했어.
아, 선우. 네? 원래 오늘 한 골 넣기로 했는데 몇 골 넣은 거야?
아니, 조금 그냥.
몇 골 넣었어?
아니, 원래 다섯 골 정도 넣으려 했는데 봐줬어요.
어. 몇 골 넣었냐고?
세 골.
세 골. 어, 테트리 축하해.
감사합니다.
어, 마카롱. 예. 오랜만이야. 오, 오랜만에 동생들 보니까. 아, 야.
진짜 지금 얼굴 말이 아니에요.
어, 동생들 보니까 좀 어때?
좋아요.
왜, 왜 이러는 거야? 규민이, 오랜만이야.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우승 축하해.
아, 네.
우승했잖아. 어? 어느 정도 기여는 했어?
밖에서 많이.
응원했어. 어, 나중에 네가 고학년 돼가지고 우승할 수 있도록 어, 응원할게.
네. 네.